그 위에 한번 까봐요. 안 되는데? <laughs> 되겠니? 안 됩니다. 여기 십구 방송도 하나요? 십구 방송이요? 아니요, 저 십구 방송 안 합니다. 저 건전한 방송밖에 안 해요. 제 시청자가 증인입니다. <laughs> 어? 응? 물음표, 물음표 그렇게 많이 쓰시면은, 아, 아닙니다. 매, 맵다니요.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진라면 순한 맛이죠. 에라이. 어, 오, 이거 물튀기네 여기? 어, 님들 이거 물튀김. 물튀김, 물튀김. 에이, 화질 떨어져라. 에이, 천팔십이면 다야? 화질 떨어져라. 화질 떨어져라. 화질. 성수라고? 성수 아닙니다. 아, 제가 또 여러분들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저는 수영을 잘합니다. 이 년 그 배웠어가지고 그래도 이제 물이랑 친해요. 친한 편입니다. 수영을 하자고? 일단 수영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뭐예요? 편집을 해야 된다고? <laughs> 수영을 하기 전에 바로 편집을 먼저. 아, 농담이고 준비 운동이죠. 편집을 왜 해요 갑자기. 자, 다시 밖으로 나와서 수영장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부터 해야 돼요.
그렇게 열심히 준비 운동을 하시고 한동안 물에 들어가지 않았답니다.
수영복 위에 또 고추장스러운 거 입었다고? 이거요? 이거 포인트예요, 포인트. 아시겠어요? 꼬랄못이라고?
어이가 없네, 개새.
어? 전체가 살짝 나올 듯 말 듯한. 아유, 나 이거 생방송에 왜, 아유, 정신 차려. 아유, 정신 차려. 아, 아, 아. 일단 뒤를 돌고 이렇게 하고. 방금도 괜찮았다고요? 아, 그래요? 아, 아, 마이크 금지! 마이크 금지. 시작. 삼십일 분까지 시작.
여러분들도 맞춰보아요. 사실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알긴 알지만 모른 척 할게요.
어? 어? 어?
Huh? Huh?
Heavy machine gun.
어떻게 준비! 어떻게 발사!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지.
아, 이제 말해도 되죠? 일부러 그러시면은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되죠.
그렇게 다시 말을 할 수 있는 줄 알았으나 이후로도 마이크 금지가 잔뜩 나왔다고 합니다.
아. 너.